안녕하세요. 작두만신 윤이화입니다.
네, 선생님. 뭐 2025년 음력으로는 이제 새해 시작이잖아요. 2025년 전체 나라의 국운은 어떨까요?
큰 사건 사고가 많다. 첫째는 달러 환율 엄청 오를 거고 일본 엔화가 좀 비싸질 거예요. 경기가 되게 힘들어요. 힘든데 유학 가는 학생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. 제일 국민들이 걱정하고 기대하고 새로운 대통령이 와서 경기 침체가 풀리냐 안 풀리냐 이건데, 제가 기도를 할 때 받은 게 청와대 이전, 용산에 있죠. 지금 어디에 청와대를 지을 건지 그 얘기가 나올 건데, 제가 받은 기도로는 파란당? 그걸로 저는 보였단 말이에요. 서울이 아닌 그 밖으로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그 부분으로 인해서 부동산, 숨겨져 있던 땅들, 그 지역에 땅값이 좀 폭등을 할 것 같다. 또 하나, 나이 있죠. 만 나이. 이것도 원래대로 돌아갈 것 같다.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단체 사죄를 하게 될 일이 있을 것 같다. 그게 저는 보였어요. 올해 국운에.
이것만큼은 조심해라가 뭐가 있을까요? 그래도.
올해 같은 경우 쉽게 땅 사지 마라. 올해 같은 경우 외국을 나가실 분들이 조금 자제들을 해라. 일본 가시려고 하셨던 분들 그냥 멈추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본에 변화운이 많거든요. 일본에 지진 여파도 있을 거고, 그래서 저희 한국 사람들도 피해를 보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 쪽에 엔화가 뛴다는 거는 뭐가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 조금 조심을 해라. 그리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, 일본 쪽 주식은 하지 말아라. 큰 손해를 볼 수도 있다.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